휴가 다녀오셨습니까?
아, 지난번에 휴가 신청을 한번 했다가 재난 상황 때문에 대통령실에서 반려당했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런저런 재난이 있어서 아직 다녀오지 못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 끌어내는 것으로 언론 장악을 완성하려고 하는데요. 방송 장악, 언론 장악의 실태를 설명해 주시죠.
예, 먼저 어, 유감스럽게도 여야의 충분한 협의와 합의가 없이 민주당 주도로 방송 삼 법이 통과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협의가 있었다면 이런 식의 어, 방송 삼 법은 만들지 않게 됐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선 방송 삼 법의 어, 두 가지 중요한 기둥을 말씀을 드리면 어, 사실상 노사 공동 경영, 또 그리고 어, 이사 추천 단체의 임의성, 자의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편성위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상 국민 여론에 심대한 영향, 영향을 끼치는 모든 방송사가 노사 공동 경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편성위원회가 열 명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어, 조항으로는 사측이, 사장이 말하자면 경영자가 지명하는 다섯 명, 본인 포함 다섯 명과 종사자가 추천하는 다섯 명 이렇게 선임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사자라는 것이 의원님 잘 아시지만 이비에스부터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비에스의 경우에는 노조가 전원, 전원 백 퍼센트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 소속입니다. 노조가 하나입니다. 그리고 엠비씨는 잘 아시다시피 사실상 육십, 칠십 퍼센트의 어, 구성원들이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원입니다. 케이비에스의 경우에는 과반 노조는 아니지만 압도적 다수가, 어, 다수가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종사자 대표 다섯 명이라고 하지만 실상은 민노총 언론노조가 구성하는 다섯 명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번 방송법을 보면은 굉장히 그 사장을 어렵게, 어, 힘든 과정을 거쳐서 뽑게 돼 있습니다. 그런 사장 뽑아봤자 십분의 일밖에 경영, 경영권이라고 할 수도 없겠죠. 편성위원회의 십분의 일, 편성위원회의 한 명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상은 이번 방송 삼 법에 따르면 현재 여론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열 개 방송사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비에스, 연합뉴스, 와이티엔, 제이티비씨, 티비조선, 엠비엔, 채널에이 이 열 개 방송사에 모두 열 개 방송사 모두의 노사 공동경영위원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어, 경영위원회가 할 수 있는 권한이 편성규약을 제정을 하는 것인데요. 편성규약이라는 것은 사실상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헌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편성규약이 헌법이나 마찬가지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다른 자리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편성이라는 것은 프로그래밍입니다. 프로그램과 관련한 모든 중요한 사항을 편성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 그러니까 현재 존재하는 모든 국민 여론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모든 방송사가 노사 공동 경영을 해라. 이렇게 법제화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간단, 어, 사장 어, 선임과 관련해서, 이사 선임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사를 선임하는 추천 단체에 변호사 단체 그리고 방송 미디어 학회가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변호사 중요하죠. 여기도 변호사 출신들 많으시니까 좋습니다. 또 방송이니까 방송 미디어 전문가 좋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공영방송사의 이사회가 하는 중요한 일이 경영에 대한 관리감독입니다. 회계 결산, 중요한 자산 처분, 어디에 투자할 것인지 이런 문제를 관리 감독하는 것인데 경영단체, 회계단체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케데헌, 케이팝 데몬 헌터스 그렇게 히트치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 방송사들인데 문화단체 어디 있습니까? 이, 이렇게 민주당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이 방송 삼 법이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잘 모르시지만 이게 여러 단체가 들어가고 하지만 여러분 사실상 이것은 민노총에다가 중요한 방송사 경영을, 경영권을 다 넘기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정말 방송 삼 법에 대해서 관심 좀 가져주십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이 사실상 이진숙 축출법이라고 어, 부르는 것이 뭐 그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진숙 그렇게 대단치 않다. 저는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대단히 큰 방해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물러나, 물러났다면, 민주당 의원들의 사퇴 요구에 따라서 물러났다면 저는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 저는 없었으리라고 봅니다. 제가 만약에 나갔다면 삼 대 이 구조로 민주당 주도의 방송통신위원회가 생겼을 것입니다.
지금 그리고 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그것과 관련해서는 제가 제 페이스북에다가 설명을 했으니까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